아, 집 가는 것도 빰빰 빰빰. <laughs> 씹다 벗다 벗. 아, 오케이. 유튜브 아기 고양 여러분 hi요, 레고입니다. 개 오지게 생겼죠? 쌉잘 생기진 않았고요. 오케이. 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번에 슈퍼갤럭시 럼블 스킨 이후로 딱 만으로 칠 년 만에 새로운 좀 느낌 있는 스킨이 출시가 됐습니다. 바로 우주 그루브 럼블이 출시가 됐는데 저도 아직 안 해봤거든요. 안 사봤는데 이게 퀄리티가 그렇게 좋다 그래서 한번 직접 사서 랭크도 한번 진행을 해보고 감정 표현도 한번 써보고 만들어서 한번 그것만 한번 체크해볼게요. 그, 그 모션 어떻게 되는지 좀 확인 좀 해보자. 자, 일단 감정 표현 한번 써볼게요. 뭐 잔뜩 화를 내는 모습. 어, 이게 뭐지 이거? 약간 아이 블리츠 크랭크 같은 이상한 그, 그 약간 스페이스 테마 기계에 뭐가 타고 있는 거냐 이거? 고양이야 뭐야? <laughs> 오케이, 나머지 모션은 그대로. Q 쏘면은 이렇게 어, 초, 오 좋아요. 초록, 초록색 약간 불꽃. 열관리가 된 상태에서 쏘면은 오! 약간 확 티가 나네요. 무지개 느낌도 좀 나고. 다음은 작살 쉴드. 오, 약간 젤리 젤리? 젤리 같은 게 이렇게 몸에 감싸는데? 작살. 모션은 한번 볼게요. 한번 모션 한번 테스트 좀 해볼게요. 어, 나쁘지 않아요. 꽤나 매끄러운 편이고. 이퀄라이저 한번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뭘 뿌린 거지? 뭐, 뭐 램프가 <laughs> 약간 디제이 느낌인데 이거? 뭐 노래가 나와요? <laughs> 오케이.
누구인가?
아, 오징어야? 네 얼굴? 오, 약간 풀딜 박으면 이런 느낌이려나? 오, 좋습니다. 오호, 직접 게임에서 해보죠. 아니 뭐 이런 걸 리뷰야. 리뷰 영상이 얼마나 많아. 한국 서버 다이아 구간에서 한번 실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볼게요. 자, 우주 그루브 럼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스킨퀄 자체는 매끄러운, 그러니까 스킬 모션이나 평타 모션이 좋은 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. 그런 점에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뭐 홈쇼핑 판매원은 아니니까 제 생각에 모션은 좋은 것 같아요. 자주 쓰게 될 것 같은 스킨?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앨리스 레넥톤이고 디알엑스 십이 슈퍼 계정처럼 아이콘이 없긴 한데 아마 짭일 것 같아요. 전적이 이렇게 안 좋으신 거 보니까 아마 짭일 듯? 일단 좀 밀게요. 앨리스라서 당기기 시작하면 풀피 다이브 당하기 때문에 먼저 라인 건드려가지고 밀어버리자. 거리 주면은 바로 이제 유성 찜질 선푸시. 아, 따끈해요. 앨리스 빠른 삼렙 top갱 찌를 것 같은 <laughs> 동선이네. 저거 먹고 어? 잉여스. 아, 이거 빠른 top갱이다. 억지딜교 해가지고 부르겠다.
꺼져.
좋구요. 일단 몰아냈어. <clears throat> 어디가 어디 봐. 포션 하나 먹어주고. 그 작살 들어가는 모션은 좋은 듯? 이거 돌아서 top 찌를 것도 같은. 아, 야, 이. 아, 진짜 이거 너무 서운해. <laughs> 아니, 우리 팀이 이번에 적팀 앨리스는 봐. 이거 하루 종일 위에 놓아서 논다, 이거. 뭐 하는데? 앨리스 오기 전에 컷? 과연 슈겔럼이었어도 잡았을까요? 예. 잡았다.
마트 다녀오셨어요?
어? 아니, 야, 이 녀석 봐라. 너무 건방진데?
마트 다녀오셨어요?
어? 너무 서운해? 그런 플레이 너무 서운해? 너무 서운해?
실례합니다.
너무 서운해, 그런 플레이?
레고님 오펜무.
아이고, 재우님, 아유, 이천만 원. 아유, 고맙습니다. 잘 쓰겠습니다. 오늘 무슨 색이냐? 아, 아, 이천 원 단가 안 맞는.
보지 말라고 이 새끼야!
작살이 아니라 오징어 던지는 것 같다고요? 아, 오징어예요? 어, 뭐야, 이건? 어? 이 빠졌거든요? 평타 모션은 매끄럽고 괜찮은 것 같은데? 어, 이게 원래 신스킨이 제일 중요한 거는 평타 모션, 스킬 모션, 이거 두 개가 제일 중요하거든요. 그리고 투사체가 잘 안 보이는지 이런 거. 그런 게 약간 그 인간 사냥꾼 니달리처럼 좀 사기 스킨이 몇 개 있는데, 뭐 그 급엔 당연히 못 끼워도 뭐 모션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 풀피 원콤이 아, 아슬아슬하게 안 나거든요, 이 팀이면. <clears throat> 치감이 없고 점화, 점화 있으면 딱 한 방인데, 여기다가 스킬을 라인 민다고 다 써주면
여깁니다.
이러면 이제 한 방각이 좀 보이죠? 뚜쉬. 오징어 떨구기 좋았고, 스킬 쿨타임이죠? 스킬 쿨타임이죠? 스킬 쿨타임이죠? 이게 이 오조 오억 번의 럼블 플레이에서 나오는, 짬에서 나오는 킬각. 근데 이거는 진짜 좀 잘 먹히는 킬각이라 여기 한국섭 다이아몬드 한 사짜리들 딱 고 엠엠알 구간이거든요. 시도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너 일로 오는구나.
공격이다! 공격이다! 공격이다!
안녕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씨에스가 좀 아쉬우실 것 같아요. 예? 아이고. 어, 불 약간 화방 색깔 예쁘다. 화방 색깔 좀 이쁜 것 같음. 그죠? 약간 슈겔럼보다 확실히 좀 더 괜찮은 것 같은 점은 화방 색깔? 궁극기 그거 깔리는 거? 그 두 개 정도가 좀 더 이쁜 것 같고, 전반적인 약간 한 집 가는 것도 빰빰 빰빰 <laughs> 후지 모르고 후또 까줄까? 디테일. <clears throat> 일부러 루비 하나 더 샀고요. 정리했고, 작살풀. 작살풀도 이쁘게 되네. 여기 Good. 모션 자체는 깔끔하고 좋은 것 같은데요? 저만 그렇게 느끼나요? 설마 혹시 금붕어? 금붕어? 금붕어! 당첨 이 녀석아!
멈춰!
어이구, 이 녀석아 스킬 쿨 타임이잖아. 다 알고 있어. 다 알고 있어 이 녀석아.
맛있다.
아니 여... 오, good.
감사합니다. 이십 분 이전 서렌씨 만원.
<laughs> 까비. 캐리. 음. 오케이, 다음 판 가자. 딜량은 뭐 볼 것도 없이 이게 일 등이 아닐 수가 없어요. 캐리. 신스킨, 신스킨 몇 판 써보고 어, 총평하자면, 그러니까 평타 모션 매우 좋음, 스킬 모션 좋음, 그 이제 감정 표현 컨트롤 이제 일부터 사, 어 그저 그럼 별로 안 바뀌어서. 그리고 저라면 저라면 앞으로 럼블 하면 슈겔럼 플러스 그루브 살 것 같고요. 어 저렴한, 그러니까 비교적 비교적 저렴해서 하나만 새로 살 거면 신스킨 구매할 것 같습니다. 추천드려요. 이미 죽었어.
Into the night, city lights are dancing, slowly falling apart. The shadows causing an outbreak.
되겠냐 이 녀석아.
I'm wishing upon a star.
아, 비껴칠걸.
This time I'm feeling stronger, and I know I can do better.
어떻게 살아 이거 사.
The shadows causing an outbreak.
어? 어떻게 살 거야.
I'm turning the light. We're gonna.
Q 써야지.
오케이. 오, 좋다. 아, 신스킨 지려버렸어.